우리가 일반적으로 치아와 치아 사이를 진행을 할 때 치아의 표면을 먼저 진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distal angle이든 mesial angle이든 그 앵글을 시작으로 해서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의 폭을 이용해서 왔다 갔다 중복된 폭을 이용해서 옆으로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인접면을 시작할 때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넣지 않고요. 뒤에 있는 이 앵글이 바로 옆에 있는 치아 쪽으로 방향을 틀게 해주십니다. 그러면 이 팁의 끝쪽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치아 쪽에 맞닿기 때문에 측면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측면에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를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초보자인 경우에는 이 면을 먼저 하고 mesial은 mesial, distal은 distal 방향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scaler tip의 각도를 맞춰 놓은 상태에서 distal 방향대로만 진행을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